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. 네, 코드번호 일구오구구공이고요. 예, 오늘, 어, 공방, 엄청난 공방이 있었지만 결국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열한 시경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, 뭐 자, 잠깐 안 풀리긴 했지만, 어, 이내 금방 좀 상한가에 다시 좀 묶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음, 에이비프로바이오, 어, 지금 뭐 최근에 계속해서 좀 핫한 종목이긴 합니다. 지금 모더나 관련주로 좀 엮여 있죠. 어, 사외이사인 이 로버트 랭커 박사가 이 모더나 창립 멤버 출신으로 지금, 어, 알려져 있다 보니까 최근에 좀 모더나가 긍정적인 백신 데이터를 좀 발표하면서, 어, 상당히 좀 관련주로 강하게 좀 시세가 좀 나오는 모습입니다. 어, 에이비프로바이오, 어, 사실 모더나 관련한 수급, 수급 같은 경우는 이미 오월 그리고 칠월에도 한 차례, 어, 시세가 강하게 분출이 됐었습니다. 어, 지금 주봉 차트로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이미 엄청난, 지난 일 차 파동 때도 엄청난 거래가 좀 수반이 됐고 상당 부분 손바뀜 현상이 좀 일어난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, 어, 이번 시세에서는 상당히 좀 가벼, 가볍게 어느 정도 매집이 확실히 되어 있다 보니까 가볍게 시세를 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고, 어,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크게 계단식 하락이 상당히 좀 오래 진행됐던 그런 차트 패턴임에도 불구하고, 어, 손바뀜 현상이 확실하게 좀 일어난 모습이기 때문에, 어, 그 주요 저항권들에 있어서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. 어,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마찬가지였고요. 지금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까지 과열 종목이었죠. 과열 종목이었다 보니까 단일가 매매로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됐었고요. 삼 거래일 동안. 어, 그러면서 거래량이 상당히 좀 감소를 했었는데 오늘 해제됐죠. 오늘 이제 해제되면서 정상 거래 방식이 좀 도입이 됐고, 어, 결국 오늘 모더나 관련 종목들 중에서 가장 강한 흐름을 되찾는 모습이었습니다. 최근에 관련주로 가장 강하게 좀 모습을 분출했던 종목이 엔투텍이었다면, 어, 오늘로써 대장의 움직임이 확실히 좀 넘어오는 흐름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미 저희 골든클럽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어제 단일가에서 좀 과감하게 매수에 좀 진입을 했고, 어, 지금도 보유 중입니다. 근데 이 지금 시점에서부터는 사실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기술적으로, 어, 감내해야 될 그러한 변동성 자체를 컨트롤하기 좀 어려운 위치이기 때문에, 어, 지금 여기서 만약에 큰 파동이 발생하게 되면 천육백 원까지, 어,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 신규로 매수를 좀 진입하시는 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. 충분히, 어, 천육백 원 정도 라인까지 조정이 나왔을 때 기술적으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정도만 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신규 접근은 절대 좀 자제해야 되는 위치라고 좀 보여지고요. 이제는, 어, 추가적으로 갭상승이 내일, 오늘 상한가로 마감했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이 발생한다면 서서히 좀 시세가 발생은, 물론 수급적인 측면 또는 시장의 테마 흐름들을 좀 전반적으로 살펴볼 필요는 있겠지만, 이제부터는 이천 원을 넘어가는, 어, 이천 원에서 한 이천오십 원을 넘어가는 선에서부터는 서서히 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좀 접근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, 어, 왜냐하면 화이자 관련 종목들도 마찬가지로, 어, 그래왔고요. 지금 시세 자체가 보통 한, 어, 백신 개발 관련 발표 이후에 한 길어야 오 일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서부터는 추가적인 시세가 주 후반 발생한다면, 어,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조금 옳지 않겠냐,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 부분 좀 대응에 참고해 주시고요. 에이비프로 종목 바이오, 어, 에이비프로바이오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